안녕, 지복입니다. 드디어 2021년 1월의 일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밴쿠버로 이사간 에리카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Can I filming? Oh. Our hanging out moment. Say hi to the camera. Hi, camera. <laughs> This is my friend Erica here. We just made some Japanese curry. So good. One.
1, 2, 3, 4. Let's begin a thumb war.
오늘은 다시 빅토리아로 돌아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페리가 다 취소됐습니다. 다음날 아침 페리를 타고 빅토리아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원래는 오늘 아침 스케줄이었는데 어젯밤에 급하게 바꿨습니다. 그래도 도착하자마자 매장으로 가서 일을 해야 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와.
원래는 이사 계획이 없었는데 좋은 가격에 share하는 집을 발견해서 이달까지만 살고 이사하기로 했습니다.
It's so cute. 야, 저거 뭐야? 진짜 예쁘다. 오믈렛. 뒤에 보세요.
What I get for
Okay, this is what I kick and what you did, like
Venti cup of cold milk, heavy cream, extra heavy cream, Trenta cup.
extra heavy cream.
Trenta cup's 1 liter.
겨울에 많이 먹는 치킨 누들숲을 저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근무 마치고 집에 가는 버스를 타는 곳이 종점이어서 버스를 자주 먼저 타고 있는데 오늘은 추워서 아저씨가 문을 닫아주었습니다. Sweet했어요.
진짜.
이날은 바람이 많이 불고 엄청 추운 날이었습니다. 바람 소리 들리세요?
커피 배달 가는 중.
에스콰이몰트에 친구를 보러 갔다가 집에 가는 중입니다. 이쪽은 밤에 처음 걸어봐요. 또 이사를 하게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의자를 또 버스로 옮겨야 합니다. 2월달부터 살게 되는 집은 거실 share라고 거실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렌트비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사를 왔는데 살아보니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새로운 집에서 또 어떤 재밌는 일이 일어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원래는 룸메가 없었는데 이번엔 룸메도 생겼습니다. 이 공원은 처음 와봤는데 느낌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어요. 나무 모양이 약간 마다가스카르 이런 데 있는 것 같이 생겼어요.
길을 잃었어요?